누구야?
들어가 빨리.
왔어?
응?
왔어?
응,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응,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엄마? <laughs> 와다 왔어. 야, 저기 앉아.
응.
저기 앉아.
응? 아.
설이 눈썹 정리도 해줄까, 엄마가? 이쁘게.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전설이입니다. 저희 아빠의 이름은 전조정입니다.
아,
딸이 있었구나.
설이는 저와 전처 사이에서 나온 딸이고 저는 2년 전에 이혼한 돌싱입니다.
둘 다 돌싱 커플이네요.
돌싱 커플이네 진짜.
제가 거의 보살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네. 아유, 보살님 맞네.
대박이다.
아, 이 사람도 재혼이네, 내가 보니까.
화이가 뭐 아빠를 필요로 하는 것도 많이 느꼈었고 아무래도 뭐 아이 대해서 얘기할 때도 공감도 해줄 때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살고 싶었어요.
그치, 공감대가 있지.
그리고 내가 아이가 하나 있으니까 상대도 아이가 하나 있다는 게 서로 우리가 공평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치. 편하지, 그쵸.
맞아.
왔어?
응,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제가 이혼했을 때 제가 그때 많이 힘들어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설이를 봐주셨는데 설이가 한 6살 그때부터 따로 지낸 것 같아요.
아이고.
설이도 굉장히 외로웠겠다.
진짜. 그리고 또 딸이라 엄마를
그치. 엄마가 필요로 할 나이지.
이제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랑 산 지도 오래됐고 설이가 갑자기 환경이 바뀌어버리면 힘드니까 바로 데려올 수는 없었어요.
아유.
닮았어 다.
진짜.
예, <laughs> 내가 이겼다.
남자들끼리는 사이가 되게 좋아요.
여기 앉으세요. 이쁘게 해드릴게요.
아유, 너무 좋아하겠다.
제일 좋아하는 거지. 엄마가 전문가잖아.
전문가지, 전문가.
무슨 색깔 하고 싶어요?
살짝 연보라 연핑크
연보라, 여기 먼저 하자. 연보라 연핑크.
아, 딱 저런 공감대가 있지 또.
그래서 딸도 있고 아들도 있으면 좋아.
그럼요.
엄마. 엄마는 아빠 어디가 좋아?
아빠?
응.
아빠가 지금 저렇게 살쪄서 그렇지.
응.
엄마 처음 만났을 때는 어깨 딱 부러져가지고. 응. 그 어깨 때문에 반했어, 엄마가.
<laughs> 귀여워요.
거의 남자친구는 없어?
응.
저번에 있던 애는 걔는 어디 갔어?
헤어졌다.
왜 헤어졌어?
몰라, 그냥 자연스럽게 헤어졌어.
그렇게 모녀간에 저런 얘기 하지.
응, 지금은 좋아하는 애는 없어?
있긴 있어.
진짜?
응.
같은 반 친구?
응.
어떤 게 좋아? 걔?
그냥 뭔가 보는데 좋아.
<laughs> 진짜?
응, 근데 엄마 있잖아.
응.
걔를 좋아하는 여자애들이 살짝 많아.
응. 아, 살짝 많아?
어.
그래, 저런 얘기 한다니까, 애들이.
괜찮아. 원래 사랑은 쟁취하는 거야. 설이야. 알겠지?
엄마랑 그런 얘기하면 뭔가 조금 설레고 뭔가 조금 좋아요.
하하.
설이도 엄마 아빠가 필요한 거지.
그치.
같이 살고 싶구나.
설이랑 엄마랑 너무 닮아 보이는데.
<laughs> 응.
맞지?
닮았다 진짜.
엄마 태그.
뭐 엄마 태그 해도 되고. 최대한 빨리 데려오고 싶죠, 저는. 집 문제도 있고 뭐 금전적인 부분이 가장 커요. 아무래도 좀 더 넓은 집을 구할 수 있는 돈이 필요한 거죠.
아무래도 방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같이 있는 게 좋지.
잘 가. 다음 주에 놀자. 놀러 가자.
갔다 올게.
그럼 빨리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왜 쉬어?
감시하느라고.
아, <laughs> 시간이 없구나.
바빠가지고 뭐 일할 시간이 어딨어. 내가 일하러 나가면 감시를 누가 해. 감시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요? 일주일에 한 번씩.
네.
저렇게 보내면 되게 서로 좀 마음이 그렇겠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그게
아이고.
우리 마음이 많이 아프죠.
아, 마음 아프다. 맞아.